영화 원초적 본능처럼 도발적이고 섹시한 드라마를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 케이블 채널 OCN에서 다소 수위가 높은 극장판 드라마 이브의 유혹을 자체 제작하고 보고회를 가졌는데요. 아찔한 4명의 미녀들과 함께한 제작 보고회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하시기 전에 먼저 제가
사색미녀의 도발적인 유혹이 펼쳐지는 에로틱 스릴러 TV 영화 이브의 유혹 제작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잘 이끌어 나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질문 드릴게요.
치명적인 미녀들 신소미, 윤미경, 서영, 진서연과 임경택 감독 등 감독 4명이 참석해 작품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진짜로 고생들 많으셨는데 짧은 기간 동안 진짜 많이 고생하셨는데 그래도 작품을 연출하시면서.
저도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에 많은 걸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게 가장 힘들었고요. 너무 육체적으로 너무 많이 힘들었어요. <laughs> 저는 사실 다 아시겠지만 화상도 입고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힘들었지 작업하는 건 사실 즐거웠거든요. 근데 좀.
촬영하는 내내 되게 즐거웠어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감독님이랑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이브의 유혹은 매혹적이지만 치명적인 위험을 지닌 여성이 자신의 욕망을 실현시키기 위해 남자를 유혹한 뒤 파멸에 몰아넣는 이야기인데요. 엔젤, 좋은 아내, 키스, 그녀만의 테크닉 등 4개의 작품을 감독 넷이 시리즈로 연출했습니다. 이브의 유혹은 한국판 원초적 본능을 표방하며 그만큼 배우들의 노출 수위도 높고 선정적인 장면도 많다고 하는데요.
몸이 다 뜨거워. 또 에피소드가 있다면은 다 아시겠지만 저희 영화들이 다 노출 수위가 좀 있잖아요. 네, 맨 처음에는 너무 창피하고 <laughs> 여자로서 너무너무 부끄러워가지고 가리는데 바빴는데 몰입을 하고 계속 계속 그런 노출 찍다 보니까 나중에는 제가 옷을 벗고 있다는 사실조차 잊고 촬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거는 극장에서만 아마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까지 제가 해온 영화들이 다들 노출들이 있는 영화였거든요. 근데 이번 키스가 아마 제일 노출이 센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브의 유혹은 케이블 채널 OCN이 제작하고 방송사 최초로 자체 배급까지 하는데요. 사색미녀의 치명적인 유혹은 23일 극장 개봉 후 8월부터 TV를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